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파 찬양팀입니다. 이제 9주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치유에 대해서 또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한 주 동안 치유에 대해서 묵상하고 또 여러분 기다리면서요. 그 전에 예배 시간에 목사님 통해서 또 설교 시간에 들었던 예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암 투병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는데요. 이분들에게 암에 상관이 없는 그냥 진통제, 가벼운 약을 이건 당신 몸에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거 먹으면 다 나을 수 있습니다 하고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그 약을 먹고 일주일, 한 달이 지나자 그분들의 병세가 더욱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우리의 몸에 좋고 나쁨이 또 우리의 삶에 어렵고 좋은 것들이 믿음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매주 또 새벽 예배나 또 수요 예배, 주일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믿고 나아가면 어떠한 아픈 것도 어떠한 어려운 것도 해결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찬양으로 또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 안전합니다 라는 찬양입니다. 우리가 코로나19 시대를 살아가면서 너무 늘 불안하고 어려운 마음이 있지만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는 우리 모든 삶이 안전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내 영혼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아멘. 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 품에
주 품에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는 나 잠잠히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한 번 더 고백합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아멘.
찬양팀의 찬양으로 9주차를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알파 41기도 2주 남았습니다. 오늘 9주차 주제는 하나님은 오늘도 치유하시는가 라는 주제로 담임 목사님께서 토크 전해주시겠습니다. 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41기 알파 온라인으로 이렇게 진행되는데 또 마지막 마무리가 다가오고 있는데 또 여러분 모든 게스트들 뿐만 아니라 섬겨주신 사역팀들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소중한 선물이 이번 41기 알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9번째 토크인데 하나님은 오늘도 치유하시는가입니다. Yes가 no가 그러면 <laughs> 답은 당연히 그렇다입니다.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또 하나의 사랑의 증거가 치유와 회복입니다. 그 치유하신 하나님, 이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치유하신 하나님 여호와 라파죠. 굉장히 유명한 히브리어인데 히브리어 중에서도 우리들이 다 알고 있는, 대부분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것을 단지 우리가 기억으로 지식으로만 갖고 있는 것 아니고 오늘도 치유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만나고 경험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번 알파를 통해서 여러분 나름대로 한 가지씩의 치유의 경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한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셔서 감사의 조건이 하나하나 더 늘어나고 그것이 켜켜이 쌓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마음껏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걸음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치유하신 하나님, 어떻게 치유하실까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영역을 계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계시를 일반 계시, 특별 계시로 얘기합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특별 계시죠. 이 일반 계시는 자연과 역사 또 상식 그런 영역이 일반 계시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영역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쪽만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라고 본다면 일반 계시 영역 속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인색하게 되고, 또 특별 계시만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고집하는 분들은 약간 좀 비상식적인 것이 신앙적이라고 하는 좀 외골수의 편협된 신앙의 모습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아프면 기도도 해야 되고 약도 먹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계시 영역으로서 기도의 응답으로 고쳐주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데, 그것만이 하나님의 일은 아니라고 하는 것, 우리가 전제하는 것이 더 폭넓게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가 우리의 삶이 되고 신앙의 영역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치유 역사 참 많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특별히 알파 성령 수양회 40기까지 이어오면서 이번 41기는 성령 수양회도 좀 약식으로 온라인으로 됐기 때문에 좀 아쉬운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42기 오프라인 알파가 되면 성령 수양회 때는 우리 41기를 경험하신 모든 게스트들이 성령 수양회 때 특별 게스트로 우리가 초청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또 같이 기도하면서 성령 수양회 성령을 통해서 임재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어떤 치유의 결과로 나타나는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한번 가지면 참 좋겠다 싶고요. 그런데 정말 우리 교회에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치유의 경험들이 많습니다. 책으로 써내려면 몇 권이 될 만큼 많을 것 같아요. 예배 시간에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경우도 많았고요. 특별히 성령 수양회 기도하면서 부축받고 들어온 사람이 발짝발짝 뛰기도 하고, 또 축구 우리나라 대표 선수로 아시안게임 1회 때 금메달의 주인공이었던 그 어르신이죠. 80이 넘은 분이 은퇴하시고 몸이 혹사된 상태로 지도자 생활을 일본에서 하시면서 그분이 이제 수술을 받았는데 지팽이를 더 걷고는 짚고는 걸을 수 있는 그런 상태는 되신 거예요. 근데 알파 성령 수양회 때 그분이 하나님을 의뢰할 때, 하나님께서 만져주실 때 그 자리에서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그렇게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런 모습들, 뭐 등등등등 얘기하려고 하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 교회에서 많은 치유 역사가 있어도 병원에서 고치는 그런 만큼을 교회에서 고치는 것은 아닐 겁니다. 병원은 일반 계시 영역으로 하나님께서 환자들을 고치기 위해서 의학과 의술을 통해 하나님 일하시는 영역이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병원 갈 때도 기도하고 약 먹을 때도 기도하고, 또 우리 양일종 장로님이 예스병원장이신데 그분은 항상 수술하기 전에 기도하시고 또 환자들을 진찰하실 때도 그 성경을 펴놓고 그렇게 그 진찰을 하십니다. 그런 영역도 하나님 하시는 일인데, 우리나라 5대 병원, 여러분 5대 병원이면 어떤 병원일까요? 예, 서울대학병원, 연세의료원, 그리고 또 카톨릭병원, 그리고 아산병원, 삼성의료원까지 아마 그렇게가 5대 병원일 겁니다. 이 병상수로 따지면 5대 병원이 그렇게 들어가는데 우리 교회에서는 6대 병원 하면 예스병원 뭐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5대 병원에서 어떤 결과를 발표했었냐면 병명을 알고 고치는 퍼센테이지가 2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두통의 원인이 10,000가지가 넘는데요. 그러니까 그 원인을 정확히 찾아내는 게 어렵고 참 많은 경우에 대증요법, 대응요법이라고도 하는데 열이 나면 열을 낮추고 그러는 사이에 몸의 자연 회복력을 통해서 치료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 병원에서 5대 병원에서 병명을 알고 고치는 게 20% 미만이다 하니까 양장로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때는 안수 집사님 때일 텐데, 목사님 사실 10%도 안 될 거요. 그러면 10%, 20% 밖에는 병명을 알고 고치는 그런 것이 그만큼밖에 안 되면 아플 때 병원 안 가는 게 똑똑한 걸까요? 아플 때 병원 가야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치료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우리가 아플 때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병원을 통해서 의사 선생님들 통해서도 고쳐주시지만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실 때는 기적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라는 뜻만이 아니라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표적이라는 단어를 일부러 씁니다. 기적은 다만 놀라운 일이라고 한다면 표적, 사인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그런 도구로서 쓰여지는 얘기란 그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플 때 기도를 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고쳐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구나, 성령님 지금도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표적으로서 우리가 붙잡게 된다면 우리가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별로 주저할 일이 아니라 생각하고, 언제나 어떤 어려움이 있든 아픔이 있든 병원을 통해서 치료받는 과정을 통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또 그 치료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먼저 기도부터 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 꼭 가져야 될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 보면 치유 하나님 구약시대에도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데, 예를 들면 문둥병이 걸렸던 나아만을 고치시기도 하고, 이제는 곧 죽을 것이라고 자리를 준비하라고 했던 히스기야도 15년을 더 살게 하시고, 그 일을 예수님께서는 아주 일상적인 일로 많은 환자들, 각종 병자들을 다 고쳐주십니다. 그 일들 일일이 다 얘기하려고 한다면 성경 보시면 그런 얘기들이 꽉 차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삼중사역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선포하시고, 두 번째로 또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세 번째로 각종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다. 그래서 preaching, teaching, healing, 그 세 가지를 예수님의 삼중사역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병자들을 고치시는 일들이 많으셨는데, 그 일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증거로서 사도행전 이후로 지금까지 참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오늘도 치유하시는가 하는 이 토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결론을 붙잡아야 될 건 무엇이냐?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치료의 방법은 병원 의사나 약사들을 통해서도, 그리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치료해 주시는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 치료의 영역인데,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의학적으로는 다 불가능한데, 더 이상 방법이 없는데, 예를 들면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당하고 가진 것을 다 허비하였다. 어쩌면 이런 상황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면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모든 신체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는 과정을 통해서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치료하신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하나님 치료하신다에 대한 우리의 답은 그렇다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번 알파를 경험한 것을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디가 힘들고 아프고 괴로울 때 그 하나님께 기도해서 고쳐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내가 그 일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 이렇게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하나님 이렇게 고쳐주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주인공이 되면 남들 얘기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하나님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번 41기 알파를 통해서 우리 게스트들이 치료의 하나님을 또 만나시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기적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나를 고쳐주신 하나님 얘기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으로서 한번 하나님 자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면 그만큼 신앙의 영역도 넓어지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치유하십니다. 예, 그 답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아멘입니다. 그러면 치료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계속해서 만나고 경험하면서 이기고 또 이기면서, 그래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고 넘어지는 것 같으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하면서 계속해서 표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얻기까지 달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든 41기 게스트들에게 또 섬기는 모든 분들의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토크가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리더를 중심으로 소그룹 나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